합덕성당은 충청도 지역교회의 중심인 내포 지방 한가운데 자리한 유서 깊은 성당으로 1890년 예산군 고덕면 상곡리에 설립된 양촌 성당을 모태로 합니다. 1899년 현재의 위치로 이전하면서 합덕본당으로, 1961년 신합덕본당을 분가하면서 구합덕본당으로, 1997년 다시 본래의 이름인 합덕본당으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두 개의 첨탑을 지닌 붉은 벽돌 건물인 합덕성당은 사방 어디서든 그 모습을 볼 수 있으며 내포지방을 중심으로 활동했던 선조들의 순교 정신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또한 성당 구내에는 6.25 때 인민군에게 체포되어 순교한 페랭 백문필 신부와 그와 함께 잡혀가 순교한 윤복수 라이문도 총회장과 송상원 요한 복사의 순교비와 가묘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합덕성당은 1998년 충청남도 기념물 제145호로 지정되었고 2008년에는 성당 구내에 당진시와 함께 합덕 유스호스텔을 건립하여 젊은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 신앙인들에게 하느님의 은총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합덕 유스호스텔 현 성가정 순례자의 지분 인근 성지와 연계한 도보순례길 등을 통해 순교신심을 고양하는 거점으로서의 역할뿐만 아니라 인근의 역사 유적과 문화, 관광지를 탐방하는 가족 나들이에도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2010년 12월 본당 설립 120주년을 기념하여 성당 입구에 합덕 성당 기념비를 세웠고 2015년 구사제관 복원공사를 마무리하여 성당 역사관으로 개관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